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강력하고 저희 카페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강력한 스크립트라서 꼭 여러분들이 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크립트예요. 간단한데 너무 강력해서 저희 씨지 소식에 새 버전이 올라온 거 올렸습니다. 예. 어, 맥스는, 어, 불린을 제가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예, 편집이 안 돼요. 불린을 쓰면 더 이상 편집이 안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렇게 불린을 썼을 때 그냥 불린만 쓰면 딱 상관이 없는데 불린을 쓴 다음에 부드럽게 주려고, 그러니까 주인공급은 아니고 그렇다 해서 엑스트라급도 아니고 약간 주조연급이면, 그러니까 미들, 그러니까 low, low format도 아니고, 그러니까 low format이래, low polygon도 아니고 high polygon도 아니고 약간 중간급 정도 되는 애들이 있잖아요. 뭐 저기 Synced D 뭐 선반이라든지 이런 거. 그러면 불린을 준 다음에 specular가 먹, 저는 무조건 specular 먹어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R값을 줘야 된다고 했죠. R값을 주려면 불린을 한 건 R값을 주면 항상 이렇게 돼요. 에이텔 poly하면 이렇게 되고, 그죠? 그리고 기존 에프더블유 노말이라는 그 플러그인이 있어, 나왔어요. 기존 이 회사에서. 근데 나왔는데 이렇게 많이 고치긴 하는데 완벽하게 못 고쳤죠. 근데 이제 새 버전이 나와서 완벽하게 고치고 있는 것이죠. 저게 뭐 오 달러밖에 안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 한 팔, 구천 원 돈이 아까워서라기보다도 저기 사는 것도 카드 결제 이런 거 영어 잘 못하면 못하고, 그런 다음에 그런데 또 저게 불편한 점이 뭐냐면 정품은 늘 말씀드렸듯이, 물론 저는 정품을 많이 사지만 저는 파라 쓰리디도 정품이잖아요. 이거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 이게 크랙보다 더 느려. 누르면 매번 정품 인증을 합니다. 이렇게 initialize에서 인터넷에, 그리고 인터넷에 연결이 안 되면 실행도 안 돼요. 이런 거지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불법 소프트웨어는 인터넷 연결 안 돼도 실행되고 처음에 이렇게 뜰 때 이렇게 느리게 뜨지 않아요. 항상 이렇게 인터넷에 연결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가, 아, 하느라고 오히려 정품이 훨씬 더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이제, 어, 서민 버전을 못 구하면 이제 저도 정품을 사는데요. 봅시다. 저도 미들 레인지를 많이 쓰는데 불린을 하면 깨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불린을 전혀 안 쓸 수는 없어요. 또 그래서 쓰긴 쓰는데 제가 그럼 어? 카페는 여지껏 불린 절대 쓰지 말라 했고 또 헛소리 안 해. 그런데 절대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공부하는 단계에서부터 이미 불린으로 모델링하는 방법을 공부하면 절대 실력이 늘지 않아요. 그래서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미들 레인지, 어? 주 조연급 정도 모델링 하는데 굳이 뭐, 물론 우리는 뭐 파워넙스를 쓰니까 이걸 파워넙스로 해도 되겠지만, 예, 또 넙, 아무리 넙스를 그래도 무겁죠, polygon보다는. 자, 이렇게 해서 Middle range로 쓸 거니까 좀 줘야 되겠죠. 자, boolean을 했단 말이죠. 이게 스크립트가 이렇게 강력한데 이런 스크립트가 나오는 거 보면 맥스 회사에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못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자, boolean했어요. 이렇게 쓸 거라면 상관이 없죠. 근데 이렇게 쓰면 specular 전혀 안 떨어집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specular가 안 나오는 거는 꽝이에요. 여기 아, 아무것도 안 나오죠. 여기 곡선 부분만 나오죠. 자, standard가 아무래도 잘 보이니까. 네. 그래서 quality가 똑같은 거라도 평면은 나올 수가 없다고 제가 specular가 나오는 걸 이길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mesh smooth는 당연히 못 주는 거고 작살이 나니까. 그래서 이제 mesh smooth 주는 효과를 내는 게 바로 editable poly를 하고, 자, editable poly까지는 뭐 하나도 안 깨지죠. 당연히 아무것도 안 줬으니까. 근데 이제 편집을 하면 깨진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선택돼 있고 boolean 부분이 여기 hard 부분 선택하는 건 늘 말씀드리죠. 여기 selection에서 hard 누르면 선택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chamfer, 이제 quad chamfer가 나왔으니까 뭐 quad chamfer를 쓰는 것도 괜찮죠. segment를 좀 주고 이제 둥그렇게 해야 되니까 텐션 값을 조정해야 되겠죠. 자, 텐션을 조정하는 순간 깨지는 게 보이시죠? 여기. 그렇다고 해서 텐션을 완전히 안 주, 깨지게, 안 깨지게 하자니 이렇게 돼버리고 여기는 다 작살이 나죠. 물론 이거는 이제 edit triangle 뭐 이런 걸로 조정하면 조정할 수도 있는데 어찌 됐든지 간에. 자, 그래서 뭐야 이거, 이거는 또 운이 좋게 안 돼, 아니 운이 없게 또 chamfer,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지금 segment 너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깨진 거거든요. Chamfer 값을 세게 줄 수가 없네. Segment 괜히 많이 줬네요. 적당히 줄걸. 네, 이렇게 하면 되죠. Segment를 너무 많이 줬다. 지금 이 예제를 하기에는. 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segment를 좀 적당히 줄게요. 아시겠죠? 그냥 undo보다 만, <laughs> 새로 만드는 게 빠르겠다. 죄송합니다. Segment 너무 많이 줬네요. Chamfer를 줄 공간이 없네. Segment를 많이 줘서 segment를 적당히 주겠습니다. 네, 그냥 요 정도가 디폴트가 나을 것 같네요. 어차피 middle low level이 아니고 low poly가 아니고 middle poly이기 때문에 editable poly하고, 자, 엣지 여기는 다행히 선택이 돼 있고요. 그다음 hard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자, 그냥 chamfer 해도 돼요. 아, 여기 또 깨지죠? 이 깨지는 거는 뭐 이 sub object boolean을 해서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일반 chamfer, 네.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 부드럽게 지금 작업을 하면 이제 벌써 깨지죠. 아, 이놈의 viewport 버그는 참 못 고치나 봐요. 매 버전마다 viewport 버그가 생겨. 보세요. chamfer를 주는 순간 깨지고, 아니면 standard chamfer를 해도, 어, 깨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깨지죠. 작살나죠. 이래서, 어, boolean한데 chamfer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저는 quad chamfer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chamfer를 주려고 하면 이제 맥스에서는 boolean을 쓰면 이렇게 작살이 나죠. 윗면 보세요. 작살난 거. 그래서 이거를 못 고친단 말이죠. 희한하게. 그래서 우리가 매번 고칠 수 있겠지 하고 매번 기다렸지만, 자, auto smooth 해볼게요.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더더욱 못 썼던 부분이에요. auto smooth 해도 안 돼요. 이거 clear all 한 다음에 auto smooth 안 되죠? 네, 윗면이 안 됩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게 되나, 되니까 이런 스크립트가 나오겠죠? viewport에 drag and drop 하시면 돼요. IFW normal 이겁니다. 자, 보십시오. 마법이 펼쳐집니다. 이래서 맥스는 스크립트하고 저걸 써야 돼요. 깨진 거 보이시죠? 찍, 찍, 찍 하고. 예. 밝아서 잘 안 보이시면 회색으로 하면 확실하게 보여요. 깨진 거 보이시죠? Generate 하시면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 해결, 해결됐죠? 이렇게 해서 middle range 포맷으로 쓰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스크립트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는 거의 불, boolean을, 예, 사용을 합니다. PowerNURBS 굳이 이런 거 넣지 않고요.